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똑같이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재물과 쾌락을 쫓아갔습니다. 그런데 북쪽은 망했는데 남쪽 유다는 망하지 않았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망했는데 왜 우리는 망하지 않았을까? 유일하게 함락되지 않은 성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 사람들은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있으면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그들은 그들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고 죄를 짓고 또 지어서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멸망을 선고할 만큼 어마어마한 죄를 저지르면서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예루살렘 성전 안에만 있으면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악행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간에는 민족 해방이 들어있는 8.15가 들어있는 그런 주간입니다. 정치를 잘못하면, 백성들이 잘못 살면 나라를 망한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비참한지도 36년 동안 경험을 했습니다. 겨우 해방을 받았는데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싸우고 미워했습니다. 5년 만에 전쟁이 일어나서 폐허가 됐습니다. 기적같이 살아나서 70년입니다. 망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망하는 게 얼마나 힘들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것을 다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또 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자기들끼리, 적은 바깥에 있는데 사방에 있는데 안에서 식구들끼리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렇게 살면 망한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을 선고할 사람으로 부른 사람이 모레셋 사람 미가입니다. 미가 1장 1절을 보니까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묵시라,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미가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참 의미가 깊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이름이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미가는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습니다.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나는 하나님과 같은가? 그것을 묻고 묻는 사람입니다. 요나에게 중요했던 것은 아버지였습니다. 아밋대의 아들 요나, 진리의 아들 요나 그랬습니다. 근데 미가에게 중요한 것은 아버지가 아니고 그의 고향입니다. 모레셋 사람 미가입니다. 왜 이 고향이 중요할까? 이 모레셋은 예루살렘에서 저 남쪽으로 32km쯤 떨어진 작은 성입니다. 작은 도시입니다. 미가는 예루살렘으로부터 한 100리쯤 떨어진 곳에서 그 모레셋에서 예루살렘을 이렇게 멀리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가가 바라본 예루살렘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미가 3장 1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미가 3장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아멘. 그것은 누가 봐도 아닌데, 누가 봐도 틀렸는데 자기들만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가를 보내서 예루살렘의 멸망을 선고했습니다. 이 예루살렘 백성들은 끝내 미가의 예언을 듣지 않았고 마침내 110년 뒤 주전 587년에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서 예루살렘은 완전히 멸망을 당했습니다. 가까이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가족끼리, 동네에서, 그 회사에서, 그 정당에서, 그 나라에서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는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이 잘못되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며느리가 시집에 와서 이런 일 저런 일 하는데 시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집에서는 그렇게 배웠냐? 시작입니다. 우리하고 다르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이거죠. 너희 집에서는 그렇게 배웠냐. 집에 가서 엄마한테 하소연합니다. 이 집 이상해. 우리하고 달라.
자기들끼리 살 때는 모릅니다. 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렇고 어머니가 그렇고 형제들이 그렇고 마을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런데 멀리에서 보면, 밖에서 보면 너무나도 잘 보입니다. 어린아이라도 무식한 사람이라도 저것은 망할 짓이고 감옥 갈 짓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자기들만 모릅니다. 마침내 그들이 쌓았던 명예와 권력과 재물을 빼앗기고 줄줄이 감옥으로 끌려가고 병들고 마침내 비참하게 인생을 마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나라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집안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시어머니들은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너희 집에서 그렇게 배웠냐? 야, 그거 신기하다. 나도 좀 알자. 이렇게 나와요. 나한테도 좀 가르쳐달라. 이 집은 내가 살던 집하고 달라. 이상한데, 신기한데, 이거 배워봐야 되겠는데. 세상 살아가는 모습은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하나님과 다르면 큰일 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달라야 되고 그 다른 것을 이렇게 끌어안고 크게 크게 만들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하고 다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주일에 한 번은 우리들 보고 나오라고 합니다. 자신들만의 세상에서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합니다. 자신들 가운데 있는 사람이 아니라 멀찍이 떨어져 있는 사람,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 한 번 더 따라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같은가? 그 심판대 앞에 일주일에 한 번은 와서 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뭐가 달랐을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바라시는 삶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미가 6장 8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도 아시겠죠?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구하시는 것, 원하시는 것. 첫째 뭐라고요? 정의. 두 번째 뭐요? 인자. 세 번째 뭐요? 겸손. 이게 하나님이 성전에서 바라시는 것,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바라시는 것이다. 정의, 법을 지키며 살아라. 내가 가르쳐준 계명을 따라 살아라. 법대로 살아라, 그겁니다. 두 번째, 인자를 사랑해라. 인자가 뭡니까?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 사람을 위해서 선을 베푸는 것, 착하게 사는 것. 따라합시다. 나는 미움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긍휼을 사랑합니다. 사람을 미워하기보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 그 다음에 나는 분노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화를 내는 걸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는 착한 마음을 사랑합니다. 어떤 사람은 분노를 사랑해서 여차하면 화를 내는 사람, 어떤 사람은 미움을 사랑해서 누구를 만나도 미워하는 사람. 나 그런 거 사랑하지 않고 착하게 사는 거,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거, 좋은 일 하는 것을 나는 사랑합니다. 따라합시다. 인자를 사랑하라. 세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 나를 맞추어 그 하나님을 따라가라. 겸손하게 하나님 내 뜻 이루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제가 이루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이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세 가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오는 이유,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함이다. 정의를 사랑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여기 와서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해서 그런 사람이 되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다. 학교를 가는 이유, 왜 학교 갑니까? 배워서 알기 위함입니다. 기술학원에 가는 이유, 배워서 만들고 고칠 수 있는 그런 실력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회사를 가는 이유, 갔다 오는 게 아니라 가서 일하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교회를 오는 이유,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되어 가는 것, 이게 교회를 다니는 이유다라고.
우리 성도님들은 교회 무엇하러 오십니까? 여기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가지고 하나님이 뭘 원하시나 그걸 배워가지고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기도해서 능력을 받아가지고 10년 지나고 20년 지나니까 그러한 실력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되어 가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달랐습니다. 아까 우리가 읽은 말씀 미가서 3장 11절, 그들은 오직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모하리만큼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 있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렸으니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의 이름을 부르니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망한 북쪽의 이스라엘과 우리는 다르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막아주신다. 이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죄를 짓지 않는, 법을 따라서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들은 그것은 안중에도 없고 죄를 짓고 지면서 교회 오니, 교회를 지어 바쳤으니, 제물을 드리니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믿었습니다. 정말 그들은 성전의 가치도 공평하신 하나님도 몰랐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죄가 같으면 심판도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심판입니다. 너희로 말미암아, 따라합시다. 너희로 말미암아. 3장 11절입니다. 3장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은 산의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같이 된다. 너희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된다. 너희로 말미암아 성전은 아무도 찾지 않는 폐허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예언은 미래의 일입니다. 미가의 예언은 110년 뒤에 이루어집니다.
지금 당장 재앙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짓고 또 지어서 심판이 선고된 그들에게 무엇이 일어났을까요? 그들의 죄로 가정은 깨지고 그의 자손들이 재앙을 만났습니다. 나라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부모님들의 죄로 110년이 지나서 그들의 아들도 죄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그들의 손자들도 죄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그래서 그 자손들이 몽땅 다 망하고 말았습니다. 죽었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남의 나라 가서 종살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부모님이 잘 사시면 자손들이 복을 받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부모님들이 잘못 살면 자식들이 고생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예언은 미래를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합니다. 그래야 합니다. 심판의 기준이 뭐냐? 신분이냐? 지위냐? 그가 어디서 사느냐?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목사냐? 장로냐? 권사냐? 대통령이냐? 무슨 뭐냐? 그거 아니고, 따라합시다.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 나의 삶이 하나님과 같은가? 이것이 심판의 기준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습니다. 그의 외모나 신분이나 지위와 상관없이 그가 살아가는 모습이 그의 심판의 기준입니다. 잘 사는 사람에게는 복이 있는 것이고, 잘못 살아 죄 지은 사람은 그 높은 자리에서라도 하루아침에 범죄자가 되어서 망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서의 심판의 기준, 누가 하나님과 같으냐였습니다. 이 미가서의 예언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100년이 지났습니다. 이때의 선지자는, 예언자는 예레미야입니다. 이제 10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레미야가 나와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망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그때 이 미가의 예언을 기억하고 있는 장로님들이 있었습니다.
이 장로님들이 예레미야를 살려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기억하고 있는 미가의 예언, 예레미야 26장 18절, 유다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가 말하는 것은 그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 100년 전에 미가 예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를 죽으면 우리도 죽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살았습니다. 예레미야를 살린 것은 미가의 예언이었습니다. 이 미가의 예언은 예수님의 탄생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아닙니까? 아, 예수님 어디서 나겠느냐 그렇게 물어봤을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해서 유대 땅 베들레헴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왜 예수님은 하필 작고 작은 베들레헴에서 나셨을까? 왜 왕자도 아니고 부자의 아들도 아니고 가난하다 가난하다 가난한 목수의 아들일까? 작게 더 작게, 낮게 더 낮게. 메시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의 자격이 뭐라고요? 그가 예루살렘에서 태어났느냐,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느냐, 부자로 태어났느냐, 가난한 자로 태어났느냐, 그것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그가 하나님과 같은가. 요게 기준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라면 세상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가의 예언은 예수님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들려집니다. 미가서 7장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0장 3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우리 성도님들, 사람의 행복과 불행은 그가 어떤 지위에 있느냐, 어떤 신분에 있느냐, 어떤 성취를 하였느냐, 여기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행복은 요 마음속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살아가는 가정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과 이웃 사랑의 법, 하나님과의 동행을 버리면 그는 작지만 모든 것인 자기 마음속에 행복을 잊어버리고 세상 다 일하고 돌아온 그 가정에서 행복을 잊어버리게 된다라고 합니다. 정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인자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은 죄인이 되는데 이 마음에 기쁨이 없다, 행복이 없다. 그 가정이, 그렇게 사는 가정이 행복하겠습니까? 그래서 집안 식구가 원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심판의 기준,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은 구원하고 나는 버림을 받을까 두렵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 설교에 힘이 있어서 듣고 회개하면 다 구원받았습니다. 죽은 자도 살아났습니다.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구원받는 건 아니라는 거죠. 따라합시다. 나도 하나님과 같아야 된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고 그래서, 내 말을 듣고 사람들이 회개했다고 그래서 내가 구원받고 축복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같아야 된다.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었던 지식과 내 생각을 배설물처럼 버리고 예수님 쫓아가기로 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기로 했다. 따라합시다. 나는 날마다 죽는다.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간다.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마침 성찬식을 합니다. 성찬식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살이 내 안에 들어오고 예수님의 피가 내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예수님 어떻게 사셨습니까? 미가의 예언을 따라서 가장 작은 곳 베들레헴에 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평생 하나님처럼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해서 정의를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습니다. 베들레헴에 나라고 하면 베들레헴에 낳고, 십자가에서 죽으라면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율법 계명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사랑해서, 인자를 사랑해서 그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놨습니다. 겸손하게 내 뜻에 하나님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나를 맞춰가지고 십자가까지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과 같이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사랑해서 계명을 지키고 이웃을 사랑해서 그를 위해서 수고하고 희생하고 겸손하게 끝까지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도 살고 남도 살리는 예수님과 같은 구세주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같으면 자기를 살립니다. 예수 같으면 세상을 살립니다. 예수님이 왜 메시아가 됐나? 그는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미가의 심판 기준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한 번 더 따라합니다. 누가 예수님과 같은가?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예수님과 같은가? 요것이 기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같은 사람 데리고서 그도 구원하고 세상도 구원합니다. 그런데 신분이 그러하다고 그래서, 지위가 그러하다고 그래서, 그의 성취가 그러하다고 그래서 그를 구원하거나 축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가면 세 번 놀란답니다. 그가 어떻게 오지 못했나? 아니, 그분이 어떻게 천당 오지 못했나? 또 한 번 놀란답니다. 저 사람이 어떻게 천국에 왔나? 내가 보기는 시원찮은 것 같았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천국에 왔을까? 세 번째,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천국에 왔을까? 어떻게 내가 이 좋은 천국에 왔을까? 그 사람도 못 온 천국을 내가 왔을까? 세 번 놀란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겉을 봅니다. 그의 성취를 보고 그의 지위를 봅니다. 그것이 심판의 기준이 아니다. 미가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이것이 심판의 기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정의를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법대로 하나님의 계명 따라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자를 사랑하세요. 긍휼을 사랑하세요. 착한 걸 사랑하세요. 위로를 사랑하세요. 어떻게 맨날 분노와 짜증과 절망을 사랑해서 그걸 끼고 살겠느냐. 인자를 사랑해라. 겸손하게 하나님 내 소원 이루어 주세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 소원 무엇입니까? 제가 이루어 드리겠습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 활천의 성도들이 겉모양 아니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같고 예수님과 같아서 여러분도 살고 여러분 때문에 세상도 사는 축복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합시다. 천국에서 꼭 만납시다.